안녕하세요, 애니림입니다. 슈화 영상 댓글에 우기 영상도 보고 싶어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봤더니 최근 영상 따끈따끈한 영상이 있더라고요. 오늘 같이 봐요. 분량이 어마무시해요. 그래서 우기 달리기 시작! 우기씨가 중국판 런닝맨 고정 멤버로 다시 들어간 것 같아요. 지금 이 영상에 우기도 나오고요. 또 중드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좋아하시는 배우분들 린이 씨, 그리고 백록 씨, 그 다음에 또 판청청이라고 판빙빙의 친동생이거든요. 그 다음에 또 어마무시한 가창력으로 유명한 쩌우션 씨도 출연했어요.
什么鬼？
雨琦不是。
什么呀？
우기 등장. 여기는 호텔이고요. 판청청 씨가 이 방마다 돌아다니면서 각 멤버를 만나가지고 红包 빨간 봉투를 받아요. 리천 씨가 우기한테 그래요. 어머나, 리천 씨구나. 와, 리천 씨는 판빙빙의 전남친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남친과 친남동생이 같이 나오는 거네요. 지금 생각났어요. 그래서 이제 리천 씨가 우기한테
不让我出来，我住你对门。
你住过对门啊？
我说早上有一个男明星，大早上起来出去化妆，我说你进去。
근데 이제 메이크업 받으러 간 게 아니라 조깅하러 간 거였대요. 우기 방문 앞에 사진이 붙어 있었는데요. 이게 두 사람 얼굴을 합성한 사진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누구랑 누구 얼굴을 합성한 거냐 이걸 맞춰봐라 그랬거든요.
是我们团里面的是吗？这肯定是周深啊，
对，然后另一个人是谁？
跟你。啊，
好嘛，行了，你回去吧。好了，
판청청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었나 봐요.
那我红包呢？
红包，等一下。
빨간 봉투 주는 걸 깜빡했나 봐요. 그랬더니 리천 씨가 이걸 보고
还有比我更夸张的？
还有比我更夸张的. 여기서 夸张 그럼 뭔가 이렇게 비슷한 소리 있잖아요. 우리말에. 과장하다 할 때 그 과장이거든요. 같은 한자예요. 과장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지금 여기서는 그런 뉘앙스가 아니에요. 심하다 이런 뉘앙스거든요. 이런 뉘앙스로 굉장히 자주 써요. 이런 비슷한 상황에서. 한국인이 배울 때는 이 과장이 보이니까 발음도 우리말하고 비슷하고 해가지고 과장이 제일 먼저 떠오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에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되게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문장은 굉장히 자주 쓰기 때문에 이게 통으로 외우면 되게 좋죠. 나보다 더한 사람이 있네 이런 느낌. 그래가지고 이제 판청청이 방금 전에 리천이 형은 저한테 만 위안 주셨고요. 그 다음에 백록 씨는 저한테 팔천 위안을 줬답니다. 이렇게 좀 많이 뻥튀기 해가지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우기의 봉투를 열었더니
一分没有。
<laughs> 你来晚了，刚才凯哥都来过了。
哦，真的是空红包，气了，八块。
你给他多少钱？一块。<laughs> 真有钱！第一次来，我也得给你点，我看看。
돈을 주머니에 숨겨둔 거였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주섬주섬 이제 꺼내더니
怎么都揣兜里啊？
没没没问题，咱俩这合作愉快，合作愉快。
合作愉快，给你凑个整，你现在多少了？
正好差你那一百就凑到。
你差你这一百。
판청청은 백 위안짜리를 보고 그거를 이제 원하는 눈빛이었어요. 근데 이제 우기는 백 위안은 오늘 뭐 미션을 하거나 좀 필요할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이십이 위안만 줬어요. 이제 멤버들이 한 박물관에 도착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박물관 설명을 쭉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나가면서
好了，现在要开始回答问题了。
天呐，什么都没记住。
哎，
멤버들이 다시 돌아온 우기를 환영해주고요. 첫 번째 대결 바로 출발합니다. 네 명씩 팀을 짜가지고 한 공간에 들어가가지고 각자 영상을 하나씩 봐요. 그 영상이 이제 힌트거든요. 이 박물관 안에 있는 무언가를 의미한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각자 영상을 다 보고 나서 각자 본 걸 얘기해요. 백록이 본 건 원이었대요. 영상에서 계속 둥근 게 나왔다고.
각자 본 영상들이 다 원이랑 관련이 있었어요.
那就是圆的，是不是？我全是天气。
是全晴有太阳是吗？
对，他给了我六七个地名。
그 다음에는 이제 정답을 찾으러 박물관으로 출동해요. 우기가 이렇게 쭉 보다가 백록을 불러요.
姐，
看了那个不不像。
鱼羊，
鱼羊，然后呢？太阳。
嗯，鱼，
鱼鱼什么鱼？
鱼，乌鸦跟鱼没有点关系吗？
那是乌鸦喝水，哪来的鱼？
乌鸦不吃鱼吗？
那喝水那是。
angelababy 팀 그리고 우기 팀이 정답을 찾아내요. 상나라 시대 유물인 태양신조 금식이라는 장식이래요. 그 다음에는 이제 농촌에 어르신들하고 같이 게임을 하러 왔는데요. 어르신 두 명하고 이제 게임을 해야 되는데 어르신이 이제 사투리를 이제 진하게 쓰셔가지고 이제 멤버들이 잘 못 알아들어요.
大家好，我是咱土生土长的寿光人。
他说我现在我就听不清，你怎么称呼啊？
我叫薛斌。
什么？
姓裴啊。
我换一个吧。
약간 제주도 사투리보다 조금 더 사투리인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제 이 어르신의 말을 듣고 이제 몸으로 말해요. 전달 전달 전달해가지고 이제 정답을 맞춰야 되거든요. 멤버들이 이제 다 못 알아들어가지고
公公叔叔，公公叔叔，
钟红树，公叔叔，这啥意思啊？
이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가지고 막 이렇게 전달을 하긴 하는데 너무 신기한 게 맨 마지막에 있는 어르신이 이 발음을 듣고 사투리로 다시 이제 재해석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의 비슷하게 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정답을 못 맞춰서 게임 벌칙을 받아야 되는데 이 현지 농작물을 먹는 거예요. 파를 먹더라고요.
这真是好吃。
그 다음에 이제 컬링을 합니다. 식재료를 얻을 수 있는 컬링이었어요. 멤버들이 이제 밀어주는 건데 우기는 샐러리 당첨.
哦，芹菜。
哦，芹菜还不错哎。
이제 남자 멤버들도 출동을 하는데요.
我们要走一个弧线球，从于洋和林一中间穿到调料自由。
就一个那一个大弧度啊。
그래서 이제 밀었는데 쩡카이는 아깝게도 식재료를 얻지 못했어요. 이제 두 번째 라운드 우기 출발. 너무 세게 밀었어요. 너무 세게 밀어가지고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우기 팀이 얻은 건 샐러리 하나. 이번에는 우기가 이제 쩡카이를 밀어주는데요.
救命！我去，我去，我去，我去。
원래는 이제 감자 당첨인데 뒤에 오는 다른 팀 멤버하고 부딪히면서 넘어져가지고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경매사분이 등장을 해요. 이제 경매 방식으로 다음 게임을 진행하거든요. 첫 번째 게임은 테이블 위에 있는 이 물건을 입으로 불어가지고 쓰러뜨리는 건데 몇 번까지 쓰러뜨릴 수 있냐. 이걸 이제 먼저 경매로 도전! 이렇게 해가지고 낙찰된 분이 도전을 하는 거예요. 리천이 먼저 십을 부르고요. 여기서 이제 우기가 더 높은 숫자를 불러요.
啊，我们这边二十。
二十可以可以，二十。
肺活量这么强。
우기 자신의 번호판이 아니라 옆에 있던 린이의 번호판을 든 거였어요. 여기서 이제 제작진이 말을 해주는데요. 제작진이 도전했을 때 최고 기록은 이십이였대요. 이십이 번까지 쓰러뜨린 거예요. 쩡카이가 이십육을 부르고요. 낙찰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쩡카이 씨가 일 번부터 도전을 하는데요. 끝까지 성공해서 음식 획득. 두 번째는 안마 도전.
안마사가 나와가지고 이제 안마를 하는데 그때 이제 소리를 내면 안 돼요. 이걸 이제 경매 방식으로 도전을 해요. 몇 초까지 참을 수 있나. 기존의 경험이 있는 멤버들은 오 초, 육 초, 칠 초 이렇게 부르는데 갑자기 린이가
七秒，二十秒，二十秒，二十。
七，
你是没有感觉的吗？
그 다음에 이제 초수가 점점 올라가다가 우기가 이번에도 린이의 번호를 들면서
零一，
四十，四十，四十，
三十七。
그래가지고 린이 당첨. 굉장히 아파 보이더라고요. 다행히 도전 성공. 그래가지고 이제 음식을 또 획득하고요. 다음 도전은 동과를 들고 지하판에서 스쿼트를 해야 돼요. 근데 이 도전을 해가지고 얻은 음식이 곤충 튀김이었어요. 근데 맛있게 잘 드시더라고요. 그 다음 도전은 누가 누가 빨리 눈물을 흘리나. 그래가지고 이제 백록 씨가 도전을 해요. 그래가지고 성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진심으로 자신의 단점을 말하기. 몇 개까지 말할 수 있나. 요걸 또 도전을 해요. 별걸 다 하더라고요. 이번에도 린이가 도전하는데 다섯 가지를 얘기해요.
太瘦了，太高，反应太慢，过于保守，跑调算吗？
도전에 성공해서 이제 음식을 받았는데 게찜이 나오더라고요. 너무 맛있겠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른 게임, 노래를 듣고 정답을 맞춰야 돼요.
三二一，
叔叔，
大爷，大爷，大伯，
大叔，伯伯。
伯伯，
아빠의 형을 부르는 이름이 되게 다양하게 나왔어요. 지금 정답으로. 근데 이게 다 쓰는 말이거든요. 우리도 이제 지역마다 이제 호칭이 좀 다양하잖아요. 근데 중국은 더 넓으니까 더 다양해요. 우리는 이제 큰아빠, 큰아버지 이렇게 부르죠.
伯伯。
정답은 伯伯 이거였어요. 그 다음 문제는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请问毛豆和黄豆是同一种东西吗？三二一，不是。
啊？
是同一种啊？为啥呀？
그래가지고 이제 풋콩을 찾아보니까 완전히 성숙되지 않은 상태의 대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풋콩이 성숙하면 대두가 된대요. 다른 팀은 문제를 이미 다 맞춰가지고 출발했어요. 근데 이제 우기 팀은 아직까지 출발을 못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또 다른 현장이에요. 게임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반인 학생 한 명이랑 같이 이제 게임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첫 번째 문제가 인터넷 쇼핑하고 관련된 문제라고 하니까 우기하고 백록한테 두 여성분은 십일월 십일일 광군제에 쇼핑을 얼마나 하셨냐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一分钱没花。
我也是。
쇼핑을 안 했대요. 이날 이제 굉장히 일 년에 한 번 최대로 할인하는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그런 날이거든요. 세계 기록이 세워질 정도로 이렇게 많이 팔리는 날인데 안 샀대요. 필요할 때 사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가지고 이제 문제가 뭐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일 정저우 지역의 공공연대생이 가장 좋아하는 인터넷 쇼핑 상품 오 위 안에 들지 않는 거. 오 위 안에 들지 않는 거는 다 이렇게 밀어내야 돼요. 이제 아이템명이 적힌 상자가 레일 위로 올라와요.
盲盒是盲盒，肯定是。
네, 여기서 盲盒 글자 뜻을 보면 안 보이는 상자, 이 랜덤 박스가 이렇게 랜덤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보이잖아요. 속에 뭐가 들었는지. 뜯어보기 전에는 뭐가 들었을지 모르잖아요. 요즘에 유행하는 랜덤 박스들이 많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멤버들이 공공년대생들이 많이 구매했을 거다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해요.
근데 오 위 안에 들진 않았나 봐요. 그 다음에 이제 노트북이 등장하는데요.
会会，我觉得会，推，推呀！
我觉得不到前五。
우기가 밀어버렸는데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오 위 안에 든다는 거죠. 이제 오 위 안에 드는 아이템이 휴대폰, 캐주얼 신발, 맨투맨, 노트북, 색조 화장품 이렇게 다섯 개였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눈 가리고 굴러가가지고 높은 점수를 뚫고 가면 이제 성공하는 게임인데 우기 도전 앞에 이제 실패한 멤버들이 이렇게 엎어져 있으니까
有点迷茫这条路。
바닥에 찍찍이가 붙어 있어가지고 옷이 쩍쩍 붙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름표가 떨어져가지고 탈락. 그러고 나서 이제 린이하고 부딪히거든요.
哦，我知道了。为什么？
你看你的名牌的位置，你就知道你去过哪儿了。 <laughs>
바닥 끈끈이에 친샤오시엔씨 이제 바지가 붙어가지고 이제 바지가 내려간 거예요. 그걸 이제 가려줬어요.
我的妈呀，这一下。
angelababy가 바지 뜯어준다고 그러면서 달려갔어요. 근데 바지가 안 뜯겼어요. 엄청나게 강한 끈끈인가 봐요. 여기가 tunnel boring machine을 만드는 현장인가 봐요. Tunnel boring machine 모형을 선물 받으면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올게요.